엄니 뭔가 한번 봐보게. 경이가 뭐 보냈는가 한번 봐보게. 뭘 몽땅 보냈네. 엄니, 뭘 몽땅 보냈어. 엄니 과자, 계란과자, 엄니 어묵, 엄니 포도.
이게 뭐요?
경이가, 경이가 포도도 보냈네. 또 뭐 돼요, 거기? 호빵, 호빵, 호빵. 호빵을 떠서 먹읍시다.
또 그렇다.
음, 어, 핫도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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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호빵, 핫도그.
이거는,
핫도그. 또 뭐냐, 이건 또 뭐냐. 이건 캐러멜 같네, 카라멜. 카라멜. 어, 이건 어묵. 어묵. 요건 나물. 오늘 요건 나물 먹게, 나물.
이거도 내잖아. 이따 당장 지금
어, 그럽시다. 아이고, 요거 라면. 라면도 뭐냐, 라면도. 요건 초콜릿.
그래 놔두시오.
요것은 뭔가 모르겠네. 요건 뭔지 모르겠어. 요것은 엄니 뭐, 장난감이야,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그 넣어놔서 속에다 넣으시고, 속에다.
속에다 넣어놔?
예.
그래.
뭐, 저는 넣어다 또. 해놓고.
응, 알았어. 엄니, 오늘 점심 때
응.
어묵 먹을까? 어묵 요거 먹을까?
이거 하나 갖고 둘이 먹고 해왔어요.
그럽시다.
새해 먹자, 둘이, 우리 둘이 먹었어.
우리 둘이 먹게.
우리 둘이, 그다음 그날 한 번만 쓰고 쓰고 둘이.
응. 그래. 요거 놔두고, 잉?
아,
응, 오케이. 요것도 놔두고. 요것은 먹고 나서 먹게. 밥 먹고 나서.
만약에 모르게 내놔.
그래.
넣어놔봐.
이 넣어놓을게.
응.
응.
이거 다 주셨어.
응, 다 넣어놓을게. 요것도 넣어놓고.
요것도 넣어놓고, 요것도 넣어놓고, 요 포, 포도는 좀 이따 먹게.
뭐요?
포도. 언니 포도, 포도. 호빵. 됐어. 언니 그럼 나 이거,
그리고 밥 안 들어가야 사고 안 돼요.
어, 요거 해서 갖고 좀만 기다려.
밥 먹고.
예. 좀만 기다리세요. 음.